네, 지금부터 공략 살펴보시죠. 우선 첫 번째 배틀입니다. 지금 능력 해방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능력 해방이 딱히 필요하진 않지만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데미지가 덜 나오기 때문에 천장 무효 효과 일 턴 정도는 어, 능력 해방이 되어 있는 것이 좋고요. 이 스테이지도 마찬가지로 배틀 일에서 턴수에 맞춰서 클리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턴수에 맞춰서 클리어 하셨, 했고, 다음 배틀 투입니다. 배틀 투에서는 최대한 스킬 턴 작업을 하되 어, 배틀 사에서 이 덱 같은 경우에는 배틀 사에서 골든 파운드로 그 스킬을 서, 사용을 해서 턴을 더 벌 거기 때문에 최대한 에이치피가 안 깎이는 선에서 턴을 벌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거북이한테 한번 맞고, 아, 가-, 가재한테 한번 맞고, 거북이는 그냥 처치를 하고 <clears throat> 가재를 마저 턴수에 맞춰서 처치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대 더 맞, 마, 마시고 그냥 잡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배틀 쓰리입니다. 배틀 쓰리 같은 경우에는 앞줄에 그 해군 소위들이 공격력이 조금 센 편이기 때문에 그 부분 유의하셔서 어, 자, 턴수에 맞춰서 클리어를 해주시면 되고요. 조금 스킬 턴이 모자랄 수 있을 것 같아서 펭귄한테 한 대 맞았지만 이거는 그 본인의 스킬 턴 작업이 얼마나 돼 있는지에 따라서 맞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배틀 사에서는 포인트에 적어드린 것처럼 해마신을 주의하시면 되고요. 골든 파운드로 어차피 스킬을 사용을 해서 밀 거기 때문에 천천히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 중요한 게 최대한 스킬 슬롯을, 아, 슬롯을 맞춰준다고 생각하시고 사냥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스테이지에서 스킬 슬롯을 맞추진 못했습니다. 캐릭터의 슬롯에 맞게 슬롯을 맞추진 못해가지고 조금 여기서 delay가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공격력은 앞줄에 바주카 소위가 칠천이백이십, 그리고 에이치피가 십만으로 조금 높은 편이니까 그 부분 주의하셔서 턴수에 맞춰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슬롯을 최대한 맞춘다고 맞췄는데 원래 이제 제가 여기서 생각을 한 건 슬롯을 전부 다 맞추는 거였는데 그것은 조금 어렵게 됐고요. 보스전입니다. 보스전 같은 경우에는 검은 수염이 보스로 나오고 에이치피가 이백오십팔만, 그리고 공격이 육천삼십이, 공격 간격이 이 턴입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턴에서는 따로 어떤 행동을 보이진 않고 두 번째 턴부터 매 턴 매 자기 차례가 됐을 때 공격력 육천삼십이의 공격력을 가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피를 관리를 좀 잘해서 왔기 때문에 슬롯을 작업을 안 했어도 맞아가면서 조금 에이치피를 깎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최대한 오십 퍼센트 선에 맞춰준 이후에 히나와 카쿠를 사용해서 슬롯을 맞추신 이후에 고정시키고 슬롯 강화를 통해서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오십 퍼센트까지 최대한 깎는 모습이고요. 오십 퍼센트 미만이 되더라도 상관은 없지만 혹시나 이제 자기 파티원, 그러니까 자기 캐릭터들의 유리한 효과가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검은 수염이 유리한 효과를 삭제하기 때문에 그 점 때문에 오십 퍼센트를 맞췄던 거고, 여기서 보시면은 선장 효과 무효와 특수 효과 이렇게 무효 이렇게 제거를 하죠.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오십 퍼센트를 최대한 맞췄던 거고, 슬롯이 안 맞는다고 생각이 되시면, 그리고 능력 해방이 되어 있으시면 그냥 넘어오셔서 일반 공격 가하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능력 해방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냥 넘어와서 <clears throat> 이때부터 공격을 가합니다. 이십 퍼센트는 조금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필살기, 어, 사용을 하면서 공격력이 팔천팔백팔십팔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까지는 커트를 하셔서 일반 공격 가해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센고쿠 발동하고 일반 공격으로 이십 퍼센트까지 아마 깎을 겁니다. 여기서 조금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이십 퍼센트가 어떤, 어디가 커트냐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는데, 어, 저기 그 검은 수염의 옷깃, 왼쪽에 옷깃 있죠? 옷깃 끝자락 정도가 이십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모션으로는 무릎 꿇는 모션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무릎 꿇기 전까지는 때리셔도 되는 거고요. 여기서는 제가 이십 퍼센트 직전까지 때릴 거기 때문에 한 번 더 맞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미스로 최대한 이십 퍼센트 미만까지만 이렇게 살살살 때려주고 <clears throat> 그래서 육천삼십이 한 번 더 맞고요. 마지막으로 여기서 카쿠 슬롯이 맞고, 물론 슬롯 맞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슬롯 맞지 않아도 상관없고 어차피 센고쿠랑 카쿠를 같이 쓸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어홍포 써주고 센고쿠, 그리고 나머지 이제 카쿠 사용하면 됩니다. 어, 카쿠 사용을 안 했네요. 아, 마지막 턴에 사용하려고 일부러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 그냥 잡아버렸네. 여기서 원래 카쿠까지 써주셔야 조금 더 가-, 공격을 가-, 강력하게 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센고쿠 공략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